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귀화 시민권자를 대상으로 한 시민권 박탈 기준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USCIS 내부 지침을 통해 매달 100에서 200명의 시민권 박탈을 지시했다는 보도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USCIS가 주요 이민 관련 신청서의 급행 처리 프리미엄 프로세싱 수수료를 전면 인상합니다. 영주권 청원서, 비이민 비자 신청서 등 대부분의 서비스 요금이 인상됩니다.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ICE 요원의 총격에 여성이 사망한 사건에 항의하는 대규모 시위가 미 전역에서 벌어졌습니다. 일부 시위자들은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하원이 통과시킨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 법안에 대해 거부권 행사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 30%에 육박하는 신용카드 이자를 10%로 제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간 선거를 앞두고 민심을 잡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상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귀화 시민권자를 대상으로 한 시민권 박탈 기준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USCIS 내부 지침을 통해 매달 100에서 200명의 시민권 박탈을 지시했다는 보도가 사실로 드러나며 이민자 사회가 다시 긴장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백악관 집무실에서 이루어진 지난 8일 인터뷰에서 시민권 박탈 기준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네소타주에서 불거진 연방주 정부 보조금 부정수급 의혹에 휩싸인 소말리아계를 집중적으로 거론했지만 시민권 박탈 조치가 이들에게만 국한되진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지난달 뉴욕타임스가 USCIS 내부 지침을 입수해 트럼프 행정부가 귀화 시민권자의 시민권 박탈을 위한 대규모 단속을 준비 중이란 보도 이후에 나와 더욱 주목됩니다. USCIS는 각 현장 사무소에 2026 회계연도 동안 매달 100에서 200건의 시민권 박탈 가능 사례를 선별해 법무부 산하 이민소송 담당 부서에 넘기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법에 따르면 시민권 박탈은 귀화 신청 과정에서 위장 결혼, 중범죄 은폐, 가명 사용과 같은 사기 행위가 입증됐을 경우 등 극히 제한적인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 사기 근절 등의 명분으로 단속 범위를 시민권자에게까지도 확대하겠다는 입장으로 여겨집니다. 이민자 옹호 활동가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이 시민권 신청 서류 작성 과정에서 사소한 실수를 저지른 사람까지 포함하게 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USCIS가 주요 이민 관련 신청서에 급행 처리 프리미엄 프로세싱 수수료를 전면 인상합니다. 영주권 청원서, 비이민 비자 신청서 등 대부분의 서비스 요금이 인상됩니다. USCIS는 지난 9일 발표한 보도 자료를 통해 이민 관련 신청서의 급행 처리 프리미엄 프로세싱 수수료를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된 수수료는 오는 3월 1일 이후 소인이 찍힌 신청서부터 적용됩니다. 프리미엄 프로세싱은 추가 비용을 지불하는 대신 이민 신청에 대한 심사를 신속히 받을 수 있는 제도로 고용 기반 비자와 비이민 비자 신청자 및 고용주들이 널리 이용해왔습니다. USCIS는 이번 인상이 2023년 6월부터 2025년 6월까지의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H-1B, L1, O1, P1, TN 비자를 포함한 기타 대부분의 비이민 비자 신청서에 대한 급행 수수료가 현행 2,805달러에서 2,965달러로 인상됩니다. 취업이민 영주권 청원서에도 동일한 가격의 프리미엄 프로세싱 수수료가 적용됩니다. H-2B 및 R1 비이민 신분을 위한 I-129 청원서의 프리미엄 프로세싱 비용은 기존 1,685달러에서 1,780달러로 인상됩니다. 비이민 신분 연장이나 변경을 위한 신청서에도 인상분이 반영됩니다. 유학생, 교환 방문, 직업학교 학생 비자의 연장이나 변경 신청서의 프리미엄 프로세싱 비용은 1,965달러에서 2,075달러로 오르게 됩니다. 취업 허가를 신속히 받기 위한 I-765 신청서 역시 1,685달러에서 1,780달러로 조정됩니다. OPT 및 STEM OPT 수수료도 같은 가격이 됩니다. USCIS는 수수료 인상으로 확보되는 재원이 프리미엄 프로세싱 서비스 유지와 함께 심사 절차 개선, 적체 해소, 그리고 전반적인 이민 귀화 심사 서비스 운영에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ICE 요원의 총격에 여성이 사망한 사건에 항의하는 대규모 시위가 미 전역에서 벌어졌습니다. 일부 시위자들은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브라이언 오하라 미니애폴리스 경찰국장은 10일 기자회견을 열어 전날 밤 약 1,000명의 시위대가 경찰과 충돌해 29명이 체포됐다가 풀려났다고 밝혔습니다. 오하라 국장은 시위대가 얼음과 눈, 돌 등을 던지는 등 과격한 양상을 보였다면서 이 과정에서 경찰관 한 명도 얼음에 맞아 경상을 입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위는 지난 주말 전국으로 확산됐습니다. 지난해 트럼프 대통령에 반대하는 No Kings 시위를 주도했던 단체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인종과 단체들이 합류하면서 반 트럼프 진영의 목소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뉴욕에선 겨울비를 뚫고 이민법원 법정과 구금시설이 위치한 맨해튼 페더럴 플라자 26번지 앞에 시위대가 모였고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선 두 개의 시위대 약 500여 명이 시청에서 연방 구금시설까지 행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FBI가 정치적 성향이 있다며 미네소타 주 정부를 배제하고 단독 수사를 시작한 상황에서 사건의 실체는 진실게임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연방 정부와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진영은 ICE 요원이 법 집행을 방해하던 좌파 극단주의자를 정당방위 차원에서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시위대는 법적 근거가 없이 무리하게 단속에 나선 요원이 공권력을 남용한 정황이 있다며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은폐하려 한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하원이 통과시킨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 법안에 대해 거부권 행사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기자들과 만나 의회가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 법안을 자신에게 보내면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법안은 지난 8일 공화당이 다수당인 하원에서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 법안이 찬성 230표 대 반대 196표로 가결됐습니다. 지난해 12월 31일부로 만료된 건강보험료 세금 공제 혜택을 3년간 연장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법안은 상원으로 넘겨졌지만 통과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유사 법안이 지난달 필리버스터를 넘기 위한 60표를 확보하지 못해 부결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하원의 법안 통과를 계기로 양당 간 타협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하원 표결 당시 공화당 의원 17명이 찬성표를 던지면서 공화당 지도부에 큰 타격을 줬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말로 보조금 지급이 중단되면서 약 2,200만 명이 평균 2배 이상 급등한 보험료 고지서를 받게 되자 유권자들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공화당 지도부의 반기를 든 하원 의원들 대부분 올해 중간선거에서 힘겨운 재선 경쟁을 앞둔 경합 지역구 출신들입니다. 로이터는 트럼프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시사 발언이 공화당과 민주당이 맞서온 논쟁에 새로운 불확실성을 더했다고 논평가했습니다. 오바마케어 보험 가입은 오는 15일 신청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정부가 마감 기한을 연장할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어떤 식으로든 덴마크의 자치령 그린란드를 인수할 것이라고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그들과 거래를 하고 싶다며 어떤 식으로든 그린란드를 갖게 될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에어포스원에서 그린란드와 관련 임대나 단기 계약을 고려하지 않고 영토를 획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린 임대나 단기적 보유가 아니라 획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며 단순히 섬의 군사 기지를 유지하는 것만으론 충분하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는 나는 그들과 거래를 하고 싶다. 그것이 더 쉬울 것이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그린란드를 갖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의 그린란드 요구가 나토와 유럽 동맹국들에게 피해를 줄 것이냐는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만약 그것이 나토에 영향을 미친다 해도 우리가 나토를 필요로 하는 것 이상으로 나토가 우리를 필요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나는 나토를 구한 사람이라고 주장하며 나토가 필요할 때 미국을 지지할 것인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나는 우리가 나토를 필요로 할 때 그들이 우리를 위해 함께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또 러시아와 중국의 군함 및 잠수함이 그린란드 주변에 득실거린다며 미국이 국가 안보를 위해 그린란드를 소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하지 않으면 러시아나 중국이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파이낸셜 타임스는 어제 북유럽 고위 외교관의 말을 인용해 그린란드 주위에는 군함도 잠수함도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그린란드 주변에서 러시아나 중국 선박이나 잠수함이 작전을 수행했다는 증거는 없으며 이는 트럼프의 주장과 정면 배치된다고 말했습니다.
연방 검찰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에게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강력 반발하고 있는데요. 검찰의 소환장 발부는 행정부와 연준 간의 갈등이 전면전에 돌입했음을 상징한다는 지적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지난 9일 연준 건물 증축과 관련 검찰로부터 소환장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연방 검찰은 연준의 본부 건물 증축과 관련 파월 의장이 의회 증언에서 거짓말을 한 혐의를 잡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준은 현재 25억 달러 정도의 공사비를 투입, 연준 건물을 증축하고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의 연준 본부 건물 증축을 낭비라며 비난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지난 9일 소환장을 접수한 뒤 X를 통해 나는 법치주의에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며 연준 의장은 법 위에 있지도 않다. 그러나 이 전례 없는 조치는 행정부의 연준에 대한 위협과 압박이라는 더 넓은 맥락에서 봐야 한다며 검찰의 소환장 발부를 정면 비판했습니다. 트럼프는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빨리 내리지 않는다며 연일 그를 비난해왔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트럼프와 파월 간 불화가 더욱 고조될 전망입니다. 이번 수사는 워싱턴 DC 검찰이 주도하고 있으며 전 뉴욕주 검사이자 폭스뉴스 진행자인 지닌 피로가 이끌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검찰의 소환장 발부 직후 NBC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검찰의 소환장 발부에 대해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러나 파월은 금리 결정에 능숙하지 않고 건물을 짓는데도 능숙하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파월 소환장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수단이 아니냐는 질문에 트럼프는 아니다고 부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 30%에 육박하는 신용카드 이자를 10%로 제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간 선거를 앞두고 민심을 잡기 위한 의도로 보이는데요. 미국 신용카드 이자율은 1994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도 10% 아래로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9일 트루스소셜에 올린 글에서 신용카드 회사가 미국인에게 더 이상 바가지를 씌우는 일이 없게 하겠다며 신용카드 이자율을 1년간 최대 10%로 제한할 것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앞서 꺼내든 주택가격 안정책에 이어 연달아 민심을 의식한 듯한 공약을 꺼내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같은 이자 상한제를 자신이 2기 행정부를 출범한 지 1년이 되는 오는 20일부터 도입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생활비 안정을 부각하려는 듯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란 문구를 대문자로 적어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CBS 방송은 카드 이자율 상한제 도입 추진은 트럼프 대통령이 감당 가능한 생활비 우려에 대응하고자 내놓은 최신 방안 중 하나라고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물가 안정을 위해 지난해 11월 일부 식료품 상호 관세를 면제한 바 있습니다. 전날엔 기관 투자자 단독주택 매입 금지 등을 통해 주택가격 상승을 억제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신용카드 이자율은 카드 사용 금액 중 미결제 잔액에 부과되는 수수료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 신용카드 이자율은 평균 23%며 1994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도 10% 아래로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
전라남도가 맨해튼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뉴욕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특별전은 한국 수묵의 확장성을 알리고 내년에 개최될 수묵 비엔날레의 성공을 위한 해외 수묵 전시 사업의 일환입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금요일 강효석 문화융성국장, 김천수 뉴욕 한국문화원장, 론킴, 에드워드 브론스타인 뉴욕주 하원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남국제수묵 비엔날레 뉴욕 특별전 시작을 알리는 개회식을 개최했습니다. 강효석 문화융성국장은 수묵이 전 세계를 이끌어갈 K 콘텐츠로 확고히 자리 잡도록 더욱 힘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K-컬처가 이렇게 유행인데 우리 어떤 수묵화도 세계적인 어떤 대열에 합류해서 알릴 수 있도록 이렇게 국제행사, 특히 예술의 본고장인 뉴욕에 이렇게 진출을 하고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뉴욕 뉴 잉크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특별전은 윤재갑 수묵 비엔날레 총감독의 기획으로 강훈, 구성현, 설박, 윤지영, 이이남, 정광희, 한영섭, 김상현 등 8명의 작가가 참여합니다. 작가들은 저마다의 고유한 표현 방식과 사유를 바탕으로 수묵의 새로운 질문을 던지며 세계 문화예술의 중심지인 뉴욕에서 한국 수묵의 깊은 울림을 관객들에게 전달합니다.
이분은 수묵화 동양화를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하세요. 종이 위에 그리는 게 아니라 그 나무나 이런 어떤 오브제를 종이 밑에 깔고서 수묵 덩어리로 이걸 문질러서 내는 어떤 그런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는 게 아니라 프로타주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한국 수묵은 수천 년의 역사적 기반 위에서 지금도 가장 현대적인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전시는 수묵의 세계화를 넘어 한국 현대미술의 국제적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번 전시회는 뉴욕 한국문화원 1층과 2층에서 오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10일 발표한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기준 한국 국적을 유지하면서 해외에 거주하는 재외국민 89,281명 가운데 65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은 25%로 나타났습니다. 행안부가 재외국민을 인구 통계에 포함하기 시작한 2015년 1월 이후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5%대에 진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통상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전체 인구의 7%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 14% 이상이면 고령사회, 20% 이상은 초고령 사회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재외국민 중 65세 이상 인구 비율은 2015년 18.3%에서 2021년 20.2%를 찍으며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전체 한국 인구 중 65세 이상 비율의 경우 2015년 13.1%에서 2024년 20%로 올랐으며 작년 12월엔 21.2%를 기록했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는 어제 캘리포니아 비벌리 힐스에서 열린 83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장편 애니메이션상과 주제가상을 받았습니다. 한국계 미국인 매기 강 감독과 크리스 에퍼런즈 감독이 공동 연출한 이 영화는 한국계 감독이 연출한 애니메이션 최초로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가창가이자 작사가인 이재 등 한국계 미국인과 한국인이 작사 작곡하고 부른 노래가 골든글로브에서 주제가상을 받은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골든은 지난해 빌보드 차트 핫 100에서 8주 연속 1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노래는 다음 달 열리는 미국 그래미 시상식에선 본상인 올해의 노래를 비롯해 5개 부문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향후 5주 동안 시 전역 교차로를 대상으로 매주 신호위반 단속 카메라 운영을 50개씩 확대해 나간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24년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서명한 뉴욕시의 신호위반 단속 카메라 설치 교차로를 기존 150개에서 600개로 늘리는 법안의 시행 차원입니다. 시 교통국은 올 연말까지 600개 교차로에서 카메라 운영을 실시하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뉴욕시 교통국장은 신호 위반은 교통사고 사망자 증가의 주요 원인으로 실제 단속 카메라 설치 교차로에서 신호 위반으로 발생한 교통사고는 첫 단속 카메라가 설치된 1994년 이후 30년 만에 무려 73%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조란 맘다니 뉴욕시장은 시 전역을 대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최신식 이동식 공중화장실 도입을 위한 시범 운영을 실시할 예정이며 뉴욕시 예산 400만 달러가 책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맘다니 시장은 모든 것이 갖추어지고 누릴 수 있는 뉴욕시에서 가장 찾기 어려운 것이 공중화장실이라며 화장실 사용을 위해 원하지 않는 음식이나 음료를 구입하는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야 한다며 프로그램 도입 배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시범 운영 프로그램을 통해 운영되는 공중화장실은 이용객이 화장실 입장 후 사용시간이 15분으로 제한되며 하루 2번 청소 등 유지 관리를 하게 됩니다. 현재 뉴욕시에서 파악한 공중화장실 개수는 1000여 개로 뉴욕시민 8,500명당 1개꼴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 46도, 섭씨 8도, 밤 최저기온 41도, 섭씨 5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구름이 많아집니다. 목요일은 흐린 가운데 지역에 따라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